안녕하세요. 돈방석티비의 박영석 작가입니다. 한 주간도 건강하셨죠? 저 또한 여러분 덕택으로 한 주간 건강하게 잘 보냈습니다. 오늘 또 미래 리더십 육십육 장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성경은 마태복음 십이 장 오십 절 말씀으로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내 자매요 내 어머니니라 하시더라 하셨습니다. 전직 세리였던 마태는 자신의 민족에 늘 빚진 마음이 있었습니다. 이런 마태는 복음의 진정성과 하나님의 구현, 구원 사역을 통해 살아가는 민족을 일깨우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렇듯 마태의 열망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천했을 때 주님께서 주시는 큰 기쁨을 경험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 나라의 의를 구하는 삶에 있어서 나는 단지 종교인인가 아니면 진정한 하늘 백성인가를 확인해 보았으면 합니다. 둘째, 명심보감은 한나라의 소열 황제가 말하기를 선이 작다고 해서 아니하지 말며 악이 작다고 해서 결코 해서는 안 된다고 하였습니다. 습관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별것 아닌 것 같은 작은 습관이 평생을 후회하기도 합니다. 한번 망쳐버린 정신과 육체는 되돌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매사 신중하고 분별력 있는 행동을 하였으면 하는 것입니다. 셋째, 리더에 대해는 목표에 도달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계획한 목표를 시각화하라는 것입니다. 단지 머릿속에 저장만 할 것이 아니라 나의 간절한 목표를 글로 써보거나 그림으로 표현한다면 그 효과는 백 배 이상의 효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관련 있는 일을 모아서 한꺼번에 처리하라는 것인데, 이는 시간과 자원을 집중해서 성과를 극대화하라는 것입니다. 셋째는 적은 돈이나 자투리 시간도 소중하게 생각해야 하며 더욱이 시간은 돈으로도 살 수 없는 보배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넷째는 내가 하고 있는 일이나 목표가 정확하게 나아가고 있는지 또한 어느 정도 성과를 달성하고 있는지를 하루 중에 시간을 내어 체크하고 묵상을 하는 것입니다. 다섯째는 바쁜 일과 속에서도 내가 정한 목표의 가장 중요도가 높은 일부터 처리하는 습관을 가져보는 것입니다.
여섯째는 다음날 실행해야 할 일은 오늘 밤 미리 계획해 노트에 기록해 놓고 일의 우선순위를 반드시 정하여 처리하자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큰 목표는 한꺼번에 달성하기가 어려우므로 최소 단위로 잘게 나누어 차근차근 이루어 나가야 합니다. 이와 같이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 말이 있듯이 우선 작은 목표라도 완성될 수 있도록 시각화하고 이의 방법들을 꾸준히 실행해 나가 목표에 도달하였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육십육 장을 마치고 다음 주에는 미래 리더십 이 권 육십칠 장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한 주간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